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일 등 운동정보 채널 보통사람을 위한 운동 채널입니다. 여러분, 지금 잠깐 거울을 보세요. 여러분 어깨가 넓은 편인가요? 아니면 좁은 편인가요? 한때 키보드 너비를 기준으로 어깨 너비를 측정하는 게 유행하기도 했는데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아무튼 어깨가 좁다면 옷발도 안 받고 여자한테 인기도 없고 운동도 못해 보여서 우리 같은 헬창들은 어깨 너비에 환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도 어깨 너비에 대한 컨텐츠 보고 계신 것이겠죠? 유튜브에도 어깨 너비 넓혀준다는 영상이 겁나게 많습니다. 이런저런 방법도 겁나 많고요. 근데 그 방법대로 하셔도 절대로 안 넓어질 거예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어깨 너비는 어깨 근육의 사이즈 문제가 아니라 골격에 의해 결정되니까요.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어깨뽕 키워봤자 커지면 얼마나 커지겠습니까? 택도 없습니다. 어깨 너비는 어깨뽕 사이즈 문제가 아니라 골격을 키워야만 넓어집니다. 그럼 여기서 드는 근본적인 의문 하나. 다 큰 성인이 골격을 후천적으로 키울 수 있나? 네, 가능합니다. 다른 부위와 마찬가지로 어깨 너비도 다 큰 성인이라 해도 운동을 통해 분명히 넓힐 수 있습니다. 증거를 보여드릴게요. 이 사람들도 나중에 어깨가 넓어진 케이스인데요. 대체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후천적으로 어깨를 넓히기 위해 무조건 알아야 할 어깨 넓히는 원리에 대해서 알기 쉽게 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이 내용을 알게 된다면 어깨 넓힌다고 마구잡이로 어깨뽕 키우는 운동만 할 때보다 훨씬 빠르고 효과적으로 태평양같이 넓은 어깨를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바로 어깨가 넓어지는 원리부터 알아봅시다. 자, 어깨가 좁은 사람과 넓은 사람의 뒷모습입니다. 가장 큰 차이점이 뭐로 보이시나요? 바로 견갑의 위치입니다. 어깨가 좁은 사람은 견갑 사이가 가깝고 어깨가 넓은 사람은 견갑 사이가 넓게 벌어져 있는데요. 즉 어깨 깡패가 되려면 등 뒤에 붙어있는 견갑골의 위치를 벌려줘야 한다는 얘기가 됩니다. 뼈를 벌려준다고? 그게 가능하다고? 이런 의구심이 드셨나요? 다른 뼈는 몰라도 견갑은 가능합니다. 견갑은 몸통 뼈대와 직접적인 연결 부위가 없고 떠있는 형태인데 등 근육에 의해 크게 지지되고 있습니다. 이런 특징 때문에 다양한 근력 운동으로 견갑골 주변의 등 근육을 키우면 견갑이 양옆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어깨는 견갑골과 쇄골, 상완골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깨 운동이 아니라 견갑이 위치한 등을 발달시켜야 어깨가 넓어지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 견갑을 최대치로 벌려주려면 어떤 운동을 해야 할까요? 견갑을 넓게 벌려주기 위해 여러분께 가장 추천드리는 운동은 one arm cable row입니다. 견갑 사이를 넓히려면 견갑을 좌우나 아래 위로 크게 크게 움직여서 주변 근육을 발달시켜야 하는데 one arm cable row는 그러기에 딱 알맞는 운동입니다. 이렇게 케이블 로우를 한 팔로 진행하면 어떤 운동보다도 견갑을 앞뒤로 크게 크게 움직여줄 수 있는데요. 두 손으로 할 때보다 한 손으로 할 때 몸통에 회전까지 걸어서 최대치로 스트레치 시켰다가 최대치로 수축시킬 수 있기 때문에 광배근뿐만 아니라 견갑 주변 근육을 가장 효과적으로 발달시킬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팁을 드리면 케이블 로우 시 팔을 내회전해서 이완 동작에서 어깨를 얼굴보다 앞쪽으로 보내는 겁니다. 이러면 견갑이 쭉 뽑혀져 나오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수축 시에는 팔꿈치를 등 뒤로 최대한 보내서 쥐어 짜줍니다. 이렇게 하면 견갑 주변을 둘러싼 능형근이나 극하근을 자극해 줄 수 있습니다. 이 동작을 실제로 해보시면 견갑이 최대치로 움직이는 느낌이 바로 오실 겁니다. 등 근육을 포함한 견갑 주변의 근육까지 빠르게 발달시킬 수 있으니까 등 너비를 넓히고 싶은 분들이라면 자주 연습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렇게 견갑을 앞뒤 수평으로 가장 가동 범위를 크게 가져갈 수 있는 운동을 알아봤다면 이번에는 아래 위 수직으로도 가장 크게 크게 움직일 수 있는 운동을 알아보겠습니다. 견갑의 움직임을 아래 위 수직으로 가장 크게 가져갈 수 있는 운동은 lat pulldown입니다. 팔을 수직으로 당기고 펴는 과정에서 견갑이 크게 상방 회전을 하면서 주변부의 승모근과 능형근, 극하근 등을 고루 발달시킬 수 있는데요. 물론 이런 움직임은 턱걸이로도 유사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lat pulldown을 더 추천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가장 큰 이유는 lat pulldown이 견갑 주변부 근육의 자극을 잡기가 더 수월하기 때문인데요. 턱걸이는 상체뿐만 아니라 무거운 하체를 끌어올리면서 팔이나 코어 근육을 많이 쓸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 lat pulldown은 하체가 고정돼서 하체 컨트롤을 위한 힘이 필요 없으므로 그만큼 견갑 주변부 근육만 집중 폭격할 수 있는 것이죠. 또한 상체의 기울기나 팔꿈치 각도, 그립 간격에 따라 상부 등 근육을 다양하게 조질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고요. 일반 그립 외에 좁은 그립, 뉴트럴 그립으로 원하는 부위에 정확한 자극을 때려줄 수 있으니까 정말 달달한 운동이죠. 물론 이렇게 다양한 그립의 lat pulldown을 하는 것 자체는 좋지만 등 근육보다는 아기 힘이 먼저 털려 자극을 제대로 꽂아주지 못하는 경우를 많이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그럴 때 이러한 퀵 그립 타입의 스트랩을 활용하면 악력을 보조해주어 견갑 주변 근육에만 자극을 몰빵할 수 있습니다. lat pulldown뿐만 아니라 데드리프트나 로우 동작같이 등을 넓혀주는 다양한 당기기 훈련에도 활용이 가능하므로 꼭 활용해보세요. lat pulldown과 턱걸이 같은 당기는 운동을 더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퀵 그립 스트랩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견갑의 가동 범위를 최대치로 활용하게 되면 보통 어깨는 넓어지지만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바로 어깨가 말린 체형, round shoulder인 경우인데요. 이러면 아무리 등 운동을 해도 어조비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특히 컴퓨터, 스마트폰을 많이 하는 현대인들은 자신은 의식을 잘 못하지만 round shoulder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깨가 굽으면 상부 승모근이 솟아나 보이고 어깨가 처지거나 좁아 보이는 효과를 주니까 체형적으로는 정말 최악입니다. 이럴 땐 일단 말린 어깨부터 최대한 빨리 펴주는 게 급선무입니다. 여러분이 말린 어깨를 편다면 숨어있는 어깨 너비 오 센티미터 정도는 금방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말린 어깨를 빠르고 효과적으로 펴주려면 어떤 운동을 해야 할까요? 어깨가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서 구부정하다면 무엇보다도 중부와 하부 승모근을 강화해야 하는데요. 이 근육들이 말린 몸을 뒤로 당겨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먼저 등의 중앙에 넓게 자리한 중부 승모근은 밴드 당기기라는 동작으로 강화할 수 있는데요. 밴드를 짧게 잡아준 뒤 엄지손가락에 걸고 밴드를 움켜쥡니다. 그 상태에서 엄지를 바깥쪽으로 열어주면서 천천히 당겨주면 되는데요. 견갑골이 뒤로 당겨지는 중부 승모근의 움직임이 보이시죠? 이렇게 중부 승모근을 활성화시키면 말린 어깨를 뒤로 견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하부 승모근을 강화해 보겠습니다. 아까 썼던 밴드를 겹쳐잡아 좀 더 타이트하게 만듭니다. 엄지손가락이 위를 보게 하여 팔을 앞으로 뻗고 여기서 한 번 더 뻗어준다는 느낌으로 견갑을 최대한 앞으로 빼줍니다. 이 상태에서 밴드에 약간의 텐션이 걸리게끔 살짝 벌리고 팔을 머리 위로 천천히 들어주면 됩니다. 처음엔 감이 잘 안 올 수도 있는데 몇 번만 반복해보면 아, 내가 여기 기능이 아예 죽어 있었구나 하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꾸준히 연습해주면 하부 승모근 자극이 점점 커지는 것을 느낄 수 있고 여러분의 굽었던 어깨도 점차 펴질 것입니다. 굽은 어깨를 펴주는 운동인 밴드 당기기와 Y raise에 사용하는 밴드에 대한 정보는 아래 설명글과 고정 댓글에 남겨둘 테니까 참고해주세요. 여러분은 이번 영상을 통해 어깨를 넓히려면 견갑 사이를 벌려줘야 한다는 사실과 구체적인 운동 방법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말린 어깨를 펴주면 숨어있는 어깨 너비를 찾을 수 있다는 사실도 말이죠. 그동안 죽어라고 어깨 운동을 해도 어깨가 넓어지지 않았다면 그 노력의 반만이라도 오늘 알려드린 운동을 루틴에 꼭 넣어서 수행해 줘보세요. 아마 훨씬 빠르게 어깨 너비를 넓힐 수 있고 여자친구, 아니 여사친한테 몸 좋아졌다는 소리를 들을지도 모릅니다. 앞으로도 전문 선수가 아닌 일상생활을 살아가는 보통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운동 정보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 눌러주시면 절대 놓치는 일이 없겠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